가수 장민호가 민호특공대들과 제대로 만났습니다. 삼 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방송되는 kbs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팬심자랑대회 주접이풍년 삼 회에는 장민호의 공식 팬카페 민호특공대 가 주접단으로 출연했습니다. 힐링과 감동을 선사한 장민호와 민호특공대는 주접이풍년 촬영을 마치고 팬미팅 시간을 가졌는데요. 종이에 글을 써서 종이 비행기로 무대에 날렸습니다. 장민호는 종이를 펴서 글 내용을 읽어주기도 했습니다. 또한 장민호는 미스터트롯 이후 오랜만에 녹화장에서 본다면서 민호특공대와 만남을 너무 행복하다고 전해졌습니다. 장민호는 녹화장에 앉아있는 팬들 앞까지 다가가며 반가움을 표시하는 등 민호특공대들과 단체 인증사진까지 남겼습니다. 주접이 풍년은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덕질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주접단을 조명해 그 속에 숨어있는 사연과 함께 덕질에 관한 이해를 도모하는 신개념 워더킹덕 어차피 덕질 알고 행복하게 덕질하자 토크 버라이어티입니다. 끝까지 보셨다면 노빠구이슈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